한국의 독자 기술 개발에 세계가 놀랐습니다. 그 기술은 프랑스가 무려 사십오 년간 독점하던 기술이었죠. 전 세계 엘엔지 운반선의 칠십 퍼센트를 만드는 대한민국. 하지만 엘엔지를 영하 백육십삼 도 이하로 얼려 운반하는 기술은 프랑스 기업이 특허를 독점해왔습니다. 배 한 척당 지불해야 하는 특허 로열티는 무려 백구십억 원. 지난 이십 년간 한국이 지불한 로열티는 사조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이 열심히 배를 만들수록 프랑스 기업은 앉아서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국이 드디어 독자 기술 개발에 성공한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수년간의 실패 끝에 개발한 케이씨투씨, 영하 백육십삼 도의 바다를 완벽히 정복한 것이죠. 지난 사십오 년간 그 어떤 나라도 개발에 성공 못한 기술을 한국은 어떻게 성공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의 전말이 공개됩니다. 제 이름은 마이클 루이스입니다. 저는 노르웨이에 본사를 둔 해양인증 심사기관 디엔씨에서 근무하는 심사관이죠. 저의 주된 임무는 전 세계의 새로운 해양 기술이 국제표준에 부합하는지 그리고 안전한지를 객관적인 데이터로 검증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제 책상 위에 아주 흥미로운 요청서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의 케이씨투씨 화물창 기술 심사 요청서였습니다. 서류의 제목은 매우 도발적이었습니다. 사십오 년간 이어진 프랑스 기업 지티티의 독점 기술을 대체할 수 있는지 평가해 달라는 내용이었죠. 제목 아래에는 프랑스 지티티 독점 기술 대체 가능성 평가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간 엘엔지 운반선의 핵심인 화물창 기술은 오직 프랑스의 지티티사의 승인 없이는 그 누구도 만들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기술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거대한 권력이었죠. 제 옆자리의 상사는 서류를 훑어보더니 냉소적인 한마디를 던지더군요. 한국은 늘 그렇게 시도만 하다가 결국 실패로 끝나지 않았느냐는 비아냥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기대감이 피어올랐습니다. 어쩌면 이번만큼은 정말 무언가 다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공식 심사관 자격으로 서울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제 임무는 오직 디엔씨의 규정과 데이터에 입각해 이들의 기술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었죠. 인천공항 입국장에 도착하자 생각보다 젊은 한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연구소장 이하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거대한 도전을 앞둔 사람 특유의 긴장감보다는 오히려 오랜 신념을 지켜온 사람의 차분함이 느껴졌습니다. 그의 악수는 단단했고 그가 건넨 말은 제법 인상적이더군요. 기술이 아니라 정신으로 싸워왔다는 그 한마디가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수많은 실패에도 꺾이지 않은 굳은 신념이 보였습니다.
연구소로 향하는 내내 그는 과장된 설명 대신 묵묵히 그간의 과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연구소 벽면은 마치 벽지처럼 수천 번의 실험 실패 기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것은 실패의 무덤이 아니라 오히려 도전을 향한 훈장처럼 보였죠. 늦은 시간임에도 연구실의 불은 꺼지지 않았고 연구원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수첩의 보고서와는 관련 없는 한 줄을 적었습니다. 이들은 기술적 수치보다 더 뜨거운 진심으로 일하고 있다는 메모였습니다. 본격적인 심사가 시작되자마자 예상했던 거대한 장벽이 나타났습니다. 프랑스 지티티가 한국 정부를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기술적 분쟁이 아닌 심사를 방해하려는 정치적 압력이었습니다. 노르웨이 본사에서도 즉각 저에게 엄격한 지침을 내려보냈습니다. 테스트 결과가 단 하나라도 불완전하다면 절대 승인해서는 안 된다는 명령이었죠. 저는 순식간에 공정한 심사관에서 한국 기술을 감시하는 감시자의 입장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가 시작되는 날, 통제실에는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우리는 화물창 내부의 냉각 성능을 확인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냉각실 내부 온도는 무서운 속도로 급강하하기 시작했죠. 영하 백육십삼 도, 바로 이 온도에서 과거의 케이씨원 모델이 처참하게 실패했었습니다. 모니터의 그래프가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데이터를 기록하던 제 손도 함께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우려했던 균열 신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적 속에서 아주 작은 희망이 피어나는 듯 했습니다. 첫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끝난 저녁, 이하진 소장이 저를 조용히 그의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자신의 컴퓨터에서 비밀 폴더 하나를 열어보였습니다. 화면에는 프로젝트 제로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떠올랐죠. 그는 이것이 프랑스의 독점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폴더 안에는 케이씨투씨의 핵심 내부 설계 데이터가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도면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수백만 건에 달하는 냉각 실험 로그 파일들이었습니다. 그중 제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방대한 양의 실패 기록이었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숨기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장은 이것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지난 이십 년간의 굴욕에 대한 복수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날아와 깊이 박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규정을 철저히 지켜야 하는 심사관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심 앞에서 저의 직업적 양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규정과 진실, 저는 그 갈림길에 서게 된 것입니다. 며칠 뒤 프랑스 지티티 본사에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정중한 안부 인사로 시작했지만 내용은 노골적인 회유에 가까웠습니다.
루이스 씨, 그 프로젝트는 여러 가지 이유로 승인되어서는 안 된다는 협박성 문구도 포함되어 있었죠. 만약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협조해준다면 응당한 보상을 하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메일 하단에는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거액의 자문 계약서가 첨부 파일로 달려 있었습니다. 잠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것은 제 남은 인생을 보장해줄 수 있는 금액이었죠. 저는 조용히 그 파일을 휴지통으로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본사의 감사팀이 이미 제 보고서와 노트까지 감시하고 있다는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저의 오랜 경력과 지켜야 할 양심이 정면으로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깊은 고민 끝에 제 개인 일지 마지막 장에 한 줄의 문장을 남겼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을지 몰라도 진심에는 분명한 국적이 있다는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든 것을 걸고 다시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모든 데이터 검증을 마치고 마지막 관문인 해상실증 테스트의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수많은 기자와 관계자들의 눈을 피해 통영조선소에 도착했습니다. 케이씨투씨 실험선인 하모니원이 위용을 드러내며 출항 준비를 마친 상태였죠. 저는 디엔씨의 공식 심사관 자격으로 배에 탑승했습니다. 바다 위에서 마지막 데이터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수십 년 바다 생활로 검게 그을린 유라민 선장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오늘 저 바다가 우리의 유일한 증인이 될 것이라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냉각 시스템이 가동되고 화물창 내부 온도가 다시 영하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영하 오십 도, 영하 백 도, 그리고 마침내 목표 온도인 영하 백육십 도를 넘어섰습니다. 모든 센서 그래프는 지루할 정도로 안정적인 수평선을 그리고 있었죠. 연구원들의 얼굴에 안도의 미소가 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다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파도가 거세지기 시작하더니 선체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격렬하게 요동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관제실에 날카로운 경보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진동 감지 센서에 이상 신호가 잡힌 것입니다. 순간 관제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유라민 선장에게로 향했죠. 하지만 선장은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사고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설계된 진동을 견뎌내는 테스트의 일부라는 것이었습니다. 선체에 가해지는 충격을 화물창이 어떻게 흡수하는지 보는 과정이라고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십 분이 지났습니다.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삼십 분이 흐르자 미친 듯이 요동치던 그래프는 다시 평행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영하 백육십삼 도의 극저온 상태는 완벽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유지율 백 퍼센트, 누출 제로라는 경이로운 결과가 모니터에 떠올랐습니다. 그 숫자를 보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금속의 내구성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지금 한민족의 굳건한 의지를 목격하고 있는 것이었죠. 마치 그들의 의지에 응답하듯 거칠었던 바다도 점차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사십오 년간 그 누구도 넘보지 못했던 독점의 벽에 거대한 균열이 생겼습니다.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끝난 직후 제 숙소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본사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던 제 노트북이 원격으로 잠겨버린 것입니다. 화면에는 본사 보안팀의 메시지만 떠 있었습니다. 제 계정이 차단되었으며 그 사유는 심사 조작 의혹 제기라는 것이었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파리의 지티티가 국제해양기술위원회에 저와 한국 연구진을 고발했다는 소식이 뒤이어 들려왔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진실을 조작한 부패한 심사관으로 낙인 찍히고 말았습니다. 저는 모든 통신을 끊고 통영의 한 허름한 모텔에 몸을 숨겨야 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기자들이 문 앞까지 몰려와 저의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제 수십 년 경력이 물거품이 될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진실을 묻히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급하게 이하진 소장 측 연구원 한 명에게 연락했습니다. 그에게 모든 원본 데이터가 담긴 유에스비를 건넸습니다. 이 안에 모든 진실이 담겨 있다고 꼭 지켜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자리를 떠나 잠적했습니다. 일주일 뒤 런던에서 국제심사회의가 긴급하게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장은 시작부터 지티티 측의 거센 비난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케이씨투씨의 데이터가 조작되었으며 심사관인 제가 매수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사십오 년간 쌓아온 권위 덕분에 매우 설득력 있게 들렸습니다. 위원들 역시 그들의 주장에 동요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회의장 뒤편에서 조용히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발언권조차 주어지지 않았죠. 지티티 측의 발표가 끝나고 의장이 최종 결정을 내리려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회의장 중앙으로 걸어나갔습니다. 모든 위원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품속에서 몰래 감춰두었던 유에스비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것은 조작이 불가능한 자동 암호 백업 로그 파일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회의장은 순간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습니다. 즉시 데이터 검증이 시작되었습니다. 긴 시간 끝에 의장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케이씨투씨의 데이터는 완벽하며 세계 표준으로 승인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은 우레와 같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 소식은 전 세계로 즉각 타전되었습니다. 다음 날 지티티의 주가는 삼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수십 년간 철옹성 같던 독점 체제를 이끌어온 앙투한 최고 경영자는 결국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기자들이 그에게 몰려들어 사십오 년의 독점이 무너진 기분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굳은 표정으로 회견장을 빠져나갈 뿐이었습니다. 하나의 시대가 그렇게 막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 언론의 헤드라인은 축제와도 같았습니다.
한국 드디어 기술 종속의 사슬을 끊어내다라는 제목들이 지면을 장식했습니다. 저는 런던의 호텔 방에서 그 뉴스를 조용히 저장했습니다. 기사 한쪽에는 진실을 밝힌 제 이름이 작게 언급되어 있더군요. 그 순간 저는 단순한 심사관이 아니라 한국의 승리를 증명한 역사의 증인이 되었다는 사실에 묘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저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몇 달 후 저는 아주 특별한 행사에 초청받았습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케이씨투씨의 첫 수출 계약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첫 수입국은 프랑스의 신생 조선사인 블루오션 네이벌이었습니다. 지난 사십오 년간 기술을 팔기만 하던 나라가 이제는 당당히 구매국의 자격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계약서의 문구 하나하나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계약서 상단에는 기술 제공자 대한민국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기술이 국제표준에 부합함을 인증하는 인증자의 자격으로 서명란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마이클 루이스, 직함 국제심사관. 저의 서명과 함께 계약 도장이 찍히는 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와 동시에 참석자들 사이에서 조용한 탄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소리였습니다. 다시 통영항 부두를 찾았을 때 그곳은 이전보다 훨씬 더 활기가 넘쳤습니다. 성능이 더욱 개선된 케이씨투씨 베타호가 첫 출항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선체 옆면에는 하나의 문구가 커다랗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로였습니다. 제 옆에 서 있던 이하진 소장이 감격에 겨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지긋지긋했던 독점은 제로가 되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그를 바라보며 미소와 함께 대답했습니다. 독점은 제로가 되었고 이제 한국의 기술 주권은 원, 즉 최고가 되었다는 의미일 것이라고 말이죠. 잠시 후 거대한 엔진이 울리고 배는 서서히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항구의 등대 불빛이 마치 축하라도 하듯 반짝이며 그 앞길을 비추었습니다. 그것은 사십오 년의 어둠을 뚫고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빛처럼 보였습니다. 그 바다 위에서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케이씨투씨가 세계 표준으로 지정된 이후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각국의 주문이 쇄도하기 시작했죠. 불가능하다고 조롱받던 기술이 이제는 세계가 탐내는 기술이 된 것입니다. 그러던 중 저 역시 예상하지 못했던 공식 초청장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그것은 미국 해군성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케이씨투씨를 차세대 군수 수송선의 화물창 기술로 검토 중이라는 놀라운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선 일이었습니다. 며칠 뒤 존 필립 미 해군성 장관이 직접 인천공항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방한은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수많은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기자들은 장관에게 이번 협력의 이유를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그는 특유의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단 한 문장으로 대답했습니다.
이제 미국은 한국을 단순한 동맹이 아닌 조선 기술의 리더로 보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전 세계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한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서울 용산에서 한미 해양기술협력회담이 개최되었습니다. 회의장 중앙에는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걸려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미국 대표단은 케이씨투씨의 설계 자료를 꼼꼼하게 검토했습니다. 그들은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핵 추진함의 극저온 연료에도 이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느냐는 것이었죠. 기술적 한계를 시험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하진 소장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이미 영하 백팔십 도에서의 실험까지 완료했다고 말입니다. 그 대답을 들은 필린 장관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제 세계 해양 기술의 표준은 Made in Korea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 어떤 수사보다 강력한 인정의 말이었습니다. 곧이어 서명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미합중국 해군과 대한민국 케이씨투씨 기술협력 양해각서가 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피로 맺어진 동맹이 이제는 기술로 더욱 굳건해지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죠. 다음 날 코엑스 국제기자회견장은 전 세계에서 모인 기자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는 케이씨투씨의 정교한 설계 단면과 태극기가 나란히 비치고 있었습니다. 사회자가 단상에 올라 마침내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엘엔지 화물창의 새로운 국제표준 코드는 케이씨투씨임을 발표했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져나왔습니다. 한 기자가 일어나 핵심 기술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모두가 이하진 소장의 입을 주목했습니다. 그는 그저 옅은 미소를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대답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죠. 핵심 기술은 특수한 금속도 복잡한 도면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는 단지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회의장은 그 어떤 발표 때보다 더 큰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한국은 세계 기술 강국의 반열에 자신의 이름을 당당히 새겨 넣었습니다. 그로부터 반년 뒤 저는 다시 통영조선소를 찾았습니다. 케이씨투씨 감마호의 진수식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이 배를 구매한 국가는 두 곳이었습니다. 한때 독점의 상징이었던 프랑스의 블루오션 네이벌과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 해군성이었습니다. 존 필린 장관이 단상에서 손을 흔들며 축사를 전했습니다. 이 배가 미국의 첫 번째 한국형 화물창 수송함이 될 것이라는 자랑스러운 선언이었습니다. 저 마이클 루이스는 그 모든 광경을 조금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제 저 바다는 그 어떤 한 나라의 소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인류 모두의 것이 된 것이죠. 출항을 준비하는 선체 옆면에는 새로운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제로 왕실 사용료도 국경도 없다. 오직 신뢰만이 존재한다. 케이씨투씨 감마호가 힘찬 뱃고동을 울리며 나아갈 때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바닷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한편의 영화와도 같은 한국의 기술 독립기입니다. 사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프랑스의 절대적인 기술 독점 아래에 있던 엘엔지 화물창 시장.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한국의 연구진들은 프로젝트 제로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 기술 주권을 되찾기 위한 처절한 싸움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몇 가지 깊은 교훈을 줍니다. 첫째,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것입니다. 국제심사관 마이클 루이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완벽한 데이터 이전에 실패를 숨기지 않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연구진들의 진심이었습니다. 기술에는 국경이 없을지 몰라도 그 진심에는 분명한 힘이 있었습니다. 둘째, 포기하지 않는 도전이 곧 핵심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이하진 소장이 말했듯 이들의 진짜 핵심 기술은 금속이나 도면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 그 자체였습니다. 수천, 수만 번의 실패 기록이 벽면을 가득 채웠지만 그것은 좌절의 흔적이 아니라 승리를 향한 디딤돌이었습니다. 셋째, 이제 세계의 표준은 바뀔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사십오 년의 독점이 무너지고 기술을 팔던 나라가 오히려 기술을 사가는 구매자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미국 해군선까지 한국의 기술을 인정하며 세계 표준으로 공식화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마음먹고 도전한다면 그 어떤 거대한 장벽도 무너뜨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땀과 눈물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막대한 비용을 지불하며 기술을 빌렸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감동과 자부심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놀라운 이야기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하여 더 많은 분들이 이 감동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